팔월 이십칠일 수요일 아침 우리가 함께 묵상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이십팔 편 그리고 백이십구 편인데요. 우리 백이십팔 편 일 절에서 육 절까지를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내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리로다. 아멘. 어, 시편 이 우리가 백이십 편부터 백삼십사 편까지 열다섯 장은 우리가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입니다. 오늘은 어, 아홉 번째 우리가 이 시편을 보게 되는데요. 어, 백이십팔 편은 복이 주로 많은가 하면 백이십구 편 우리 일제는 안 했지만 백이십구 편은 결국은 복이지만 그 복에 다 다른 과정에서 많은 고통과 고난이 있구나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우선 우리 백이십팔 편은 복이 있도다, 형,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그리고 오 절에서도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 라고 해서 복을 받고 복을 주실 것이다 라는 말씀이 여러 번 반복되고 있습니다. 우리 말씀 묵상하기 전이지만 바라기는 새벽에 특별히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을 주님께서 복되게 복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네, 일 절에 보면 누가 복을 받는가, 복 받는 사람은 누군가, 한 성도들인데 그 중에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 이 마음 깊숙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존경하며 또 그 일정 부분 두렵고 떨며 이런 마음들이 다 복합된 것이 합쳐진 마음이 경외한다라는 마음이죠. 이게 심령 깊은 곳에 하나님을 여호와를 경외합니다. 그리고 나서 어, 그것뿐이 아닙니다. 그의 길을 걷는 자입니다. 자, 내 내면으로만 예수 믿는다가 아니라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이죠. 그래서 요한계시록에서도 이 예언의 말씀을 어, 읽는 자들과 듣는 자들과 그 가운데 기록된 모든 것을 지키는 자가 복되다라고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백 퍼센트 다 순종했습니다 라고 말하지는 못할지라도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분투하고 몸부림치는 성도들, 그런 성도들이 복이 있는 것입니다. 이 새벽에도 주님 앞에 말씀에 내 자신을 맞추고 또 말씀대로 살려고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가 바로 그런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자, 이 절에 보면, 자, 그런 사람이 받는 복이 어떤 복인가? 첫 번째로 이 절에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당연한 거 아닙니까? 일했으면 당연히 월급 받아야죠. 어, 라고 하지만 이 시대도 그렇고요. 실제로 많은 역사 가운데 하루 세 끼를 먹은 적이 그렇게 많지 않다고 합니다. 어, 보릿고개도 있었고 전쟁터도 조선시대 아니면 일제강점기, 실제로 저희 아버지도 어릴 때 어, 몸을 쓰는 기계, 자동차 수리, 일본 사람들한테 이 자동차를 어, 배우는 기술을 가지려고 십 대 때 공장부터 다녔는데 그 한창 성장하는 십 대 때 어, 점심값이 없어서 그냥 물로 배 채우고 들어오고 그러셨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제가 아는 설, 이 석성장학금이라고 제가 장학금을 장학재단에서 장학금을 받았는데, 그분이 왜 공부하는 학생들에게 장학금을 주냐면 제 고향 진주 출신 사람인데 자기 동생이 먹을 게 없어서 들쥐를 잡아먹고 뭐, 아, 동생하고 뭐 이렇게 살다가 너무너무 배고프고 공부해서 성공해서 강남에 큰 건물 있고 그런 이제, 어, 큰 성공을 하신 분인데 수고한 대로 먹는 것이 얼마나 큰 복인가라는 거죠. 이 시대는 잘 모를 수 있습니다만 우리가 잘 월급 받고 연봉이 따박따박 들어오다가 갑자기 끊겨보면, 야, 이게 일한 내가 열심히 아침 일찍 일어나서 내가 문 열고 밤늦게 문 닫고 오는데 일한 만큼도 수입이 되지 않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보면, 야, 손이 수고한 대로 먹는 것도 복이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일했고 내가 일한 만큼 얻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새끼 먹을 것이 있고 그래도 우리 애들 어렵지만 학교 공부시킬 수 있고 이 자체가 큰 복인 것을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입니다. 그, 그 기본적인 복을 또 이 시대는 특별히 많은 전쟁이 이 삼천 년 전쯤 아니겠습니까? 다윗이 있을 때는 지금부터 삼천 년 전에 수많은 전쟁이 있고, 어, 가족이 피를 흘리기도 하고 남편도 집에 없고 그러니까 아내 혼자 핏덩어리 같은 애들 먹여 살리는 것이 쉽지 않았을 때에 놓여있는 성도들이 많았습니다. 그 가운데서 그래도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수 있고 룻처럼 보아스, 우리 보아스의 밭에 가서 이삭을 주어서라도 먹고 살 수 있는 것이 복이구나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네가 복되고 형통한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어떤 복이 있습니까? 나아가서는 우리 가정의 복입니다. 특별히 오늘 이 복은 가정에 집중되어 있는데요. 내 너의 집 안에 특별히 순례자들은 주로 남자들입니다. 주로 순례자들이 남자들이 가면서 복되다고 이야기하는데요. 너의 집 안에 안방에 있는 네 아내가 결실한 포도나무 같은데 너 복된 줄 알아라. 어, 그런 귀한 예수 믿는 아내 둔 거 복된 줄 알아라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여러분, 여러분 남편이 잘 모를 수 있지만 여러분을 아내로 둔 남편들은 복된 줄로 믿습니다. 네, 아, 우리 신장로님만 아멘 하시는데, 네. <laughs> 네. 우리 기도하는 아내를 둔 게 복이라는 것을 잘 모를 수 있어요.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다라는데, 이 포도나무가 상징하는 다양한 축복이 있는데요. 한 열매 같지만 한 열매 안에 여러 가지 과실, 이 과일이 열려있는 이 이스라엘은 많은 열매도 과일도 없지만 그 중에서 포도나무는 축복을 상징하는 나무고 즐거움을 상징하는 나무고 이것으로 술을 담아서 축제 때 쓰기도 하죠. 그리고 뿐만 아니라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아, 자녀들이 이렇게 상에 둘러앉아 있다는 것, 자녀를 주셨다는 것도 물론 하나님께서 안타깝게 안 주시는 가정도 있지만 다른 복을 또 주시려고 그러겠죠. 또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녀가 있다는 사실, 그리고 둘러앉아 있다는 자식, 사실, 그리고 이 둘러앉은 자식들에서 최근에 심방을 했는데 어, 장성에서 이제 자녀를 키우고 나면 자주 찾아와 주는 것도 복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전화 한 통 하는 것도 복이지만 자주 찾고 자주 문안하고 이렇게 해서 부모를 존경하고 같이 식탁에서 가정예배 드리고 혹은 같이 기도할 수 있고 같이 손잡고 예배에 올 수 있는 그게 얼마나 큰 복이냐는 거죠. 가족 구성원들 가운데 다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이다. 이게 결실한 포도나무, 어린 감람나무. 감람나무는 특별히 미래의 축복을 쓸모있는 축복을 상징도 하기 때문에 미래의 소망도 있게 되는 이런 복이기 때문에 바라기는 아직 이것이 완성되지 않았다 하더라도 우리 집 안에 있는 남편의 복, 그리고 자녀들과 함께 신앙생활하는 복, 이런 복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에 넘치기를 소원합니다. 사 절에 다시 한번 그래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처럼 복받는다. 어떤 사람은 이게 무슨 복이냐라고 이야기하겠지만 여러분 자녀들을 장성해도 결혼하는 것도 쉽지 않고 결혼해서 잘 사는 것도 쉽지 않고 자녀들까지 화목하다는 것도 쉽지 않은, 그냥 잘 사는 것 자체가 쉽지 않은 시대에 우리가 이 같은 복을 꿈꾸며 우리 이 같은 복을 주시기를 간절히 이 아침에 기도하면 주님께서 주실 줄로 우리 믿고 나아가기를 소원합니다. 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 같은 자녀, 가정, 먹을 것, 직장의 복, 가정의 복, 자녀의 복을 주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오 절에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이 어디에 나서 나오느냐? 시온은 예루살렘 성전이 있는 곳입니다. 어디서 복이 있냐면 교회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기도하는 곳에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복의 자리에 많이 있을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너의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가 칠십, 팔십 우리를, 우리를 부를 때 하나님 나라 갈 때 우리가 몸, 몸된 교회를 섬겼는데 우리가 오래 섬겼던 교회가 잘 되는 걸 보고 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렇죠? 우리 마닐라 한인연합교회가 풍성한 그런 은혜를 누리는 그런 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것뿐만이 아니라 우리 교회가 잘 되고 대한민국 교회가 잘 되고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가 핍박받는 게 아니라 번성하는 것을 보는 것이 정말 복입니다. 다시 한번 가정의 복을 마지막에 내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우리 교회도 다음 세대가 늘 끊이지 않고 오는 복. 그래서 자녀들이 오려면 오늘날 세대는 삼공사공 우리 삼십 대 사십 대가 있어야 주일학교가 있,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그래도 새가족들을 보내주시고 또 자녀가 출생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기도가 있기를 원하고요. 이십구, 백이십구 편에는 이제 그러나 우리가 고백해야 될 것도 있습니다. 일 절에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이런 말은 이스라엘은 성도들이여 고백하십시오. 고백해야 된다는 명령입니다. 이스라엘은 이제 말해야 된다. 말해라. 어떤 말을 해라고 이야기하냐면 실제로 아픔도 있지 않냐. 여러분 시편을 보면 잠언을 보면 복, 복이 넘칩니다. 이런 사람 복, 이 백이십팔 편은 잠언 같은 거예요. 잠언을 보면 예수 믿는 사람은 무조건 복 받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전도서를 보면 다 그런 것도 아니에요. 어, 욥기를 보면 이 지혜서라고 할 수 있는 전도서와 욥기를 보면 어, 이런 어려움도 있구나라는 것을 보게 되죠. 시편은 어떤 책이냐? 그런 복과 이 현실 사이에서 분투하며 기도하는 사람들의 책이 시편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항상 편한 일만 있지 않아요. 이상하게 하나님은 어릴 때부터 우리에게 여러 번 고난을 줍니다. 앞에 있었던 예수 믿으면 기도하면 아내가 결실한 포도나무 같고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고 교회는 잘 되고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고 자식의 자식을 보게 되는데 그렇게 돼야 정상인데 이렇게 되지 않는 현실도 있다는 거죠. 그러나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기도해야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그들이 내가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도다. 우리를 괴롭히는 대상이 있어요. 어릴 때 누구죠? 그들입니다. 그들은 어, 이전부터 여러 번 우리를 괴롭히고 있습니다. 이 절에 그들이 내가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또 괴롭힙니다. 이런 사람이 있, 이런 존재가 있어요. 우리가 복되지 못하게 만드는 존재가 있는데 이 사람들은 악인들입니다. 이 악인들은 사탄의 사주를 받는 사람이고 우리를 죄에 빠뜨린 그 사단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어려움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고난을 주시는 분이 아니지만 사탄이 성도를 욥처럼 괴롭힐 때 잠시 놔두기도 합니다. 근데 결국 성도를 그 과정 속에서 어떻게 만드냐 하면 이 절입니다. 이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내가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으나 나를 이기지 못하였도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성도는 고난이 있지만 욥도 내가 그 고난을 통해서, 말할 수 없는 고난을 통해서 주님, 내가 이전에는, 고난 전에는 이 주님을 내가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내가 주님을 눈으로 봅니다 라는 깊어지는 신앙이 그 고통 속에서 있는 걸 주님께서 아셨기 때문에 사탄을 잠시 사용하셔서 이집트처럼 바벨론처럼 로마처럼 일제강점기처럼 우리를 힘들게 하는 그들을 우리 옆에 때로는 두시기도 한다는 거죠. 하지만 이때 우리 성도들은 기도를 멈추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를 멈추지 말고 결국 주님, 나를 이기지 못하는군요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삼 절에 그들은 밭 가는 자들이 내 등을 갈아 고랑을 길게 지었도다. 마치 어떤 정도냐면 여러분 등짝에 살이 얼마나 있다고, 여러분 좀 살이 많은 엉덩이 쪽도 아니고 등에다가 이렇게 고랑을 낼 정도면 얼마나 힘든 것이겠습니까? 그 정도로 우리를 힘들게 했다는 거죠. 사 절에 여호와께서는 의로우사 악인들의 줄을 끊으셨도다. 어떤 복이 있습니까? 그렇게 우리를 괴롭히는 그것이 줄이 끊어지는, 우리를 포박하고 우리를 묶어놓았던 그 줄이 끊어지는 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결국 이 모든 우리의 고난을 이겨내기 위해서 등을 고랑같이 길게 밭간 그런 고난을 겪은 분은 우리 예수님이죠. 예수님 십자가 지고 올라가실 때 채찍을 맞으시며 발등에 채찍의 자국이 나며 피를 흘리며 우리의 고난을 끈, 우리의 고난을 끊기 위해서, 우리를 괴롭히는 사탄의 궤계를 끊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분이 우리 주님이기 때문에 우리가 결국 이기는 이유도 예수님 때문이요, 줄을 끊으신 주님을 붙들기로 하면 정말 이런 고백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오 절에서 팔 절을 읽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오 절에서 팔 절을 읽겠습니다. 무릇 시온을 미워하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여 물러갈지어다. 그들은 지붕의 풀과 같을지어다. 그것은 자라기 전에 마르는 것이라. 이런 것은 베는 자의 손과 묶는 자의 품에 차지 아니하나니 지나가는 자들도 여호와의 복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하거나 우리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너희에게 축복한다 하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이 악인들은, 이 우리를 괴롭게 하는 사탄의 궤계들은, 그들의 앞잡이들은, 그들의 졸개들은 결국 수치를 당하여 물러나게 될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끝까지 그때까지 기도해야 됩니다. 그들은 육 절에 지붕의 풀처럼 자라기 전에 금방 말, 지금 무성한 것 같지만 그냥 하나님께서 곧 마르게 햇빛을 비추면 말라버리는 것입니다.
이런 자는 칠 절에 그 베는 곡식 다는 사람의 마음에 흡족하지 못한, 기쁨을 주지 못하는 악인들입니다. 팔 절에 지나가는 사람들도 대부분 어려운 사람들 보면 복받기를 원한다. 아이고 안 됐다라고 긍휼의 그런 눈길을 받지만 이 사람들은, 이 존재들은, 악인들은 그 어떠한 긍휼도 받지 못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 오늘 말씀입니다. 우리의 말씀으로 두 시편을 읽었는데요. 주님, 우리 가정의 복, 직장의 복, 우리 자녀의 복이 넘치게 도와주십시오. 하지만 주님, 때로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이 과정을 지나가며, 어려운 과정을 지나가며 신앙이 깊어지고 결국 승리할 수 있는 우리 교회 성도들 다 되게 해주시고 우리 자녀들, 우리들 다 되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는 이 아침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아멘.